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자고 일어나 보니 후진국이 된 게 아니라 눈 깜짝할 사이에 후진국이 되어버렸습니다. 민주주의는 후퇴했고 경제는 철저히 망가졌으며 외교는 친일 매국노가 득세하고 미국의 꼭두각시가 됐습니다. 이태원 참사, 반지하 참사, 오송 참사, 채상병의 죽음 등등 국민의 안전은 가히 무정부 상태입니다. 양평고속도로, 김건희 주가 조작, 야당 대표 수백 번 압수수색, 언론 장악, 해병대 채수근 상병 수사단장 박정훈 대령에 대한 윤석열의 개입, 정치는 없습니다. 대화도 없습니다. 오직 몰상식과 야만이 자리한 세상이 됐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주권은 검찰에 있습니다. 국민의 검찰이 아닌 이 극악무도한 친일 파쇼 매국노의 무수불의 호위 부대가 됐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 기후환경, 먹거리 위기, 뉴라이트 계열의 역사 왜곡 등등 용산은 일본의 총독부로서 온갖 폐악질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대로 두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인면수심인자가 대통령으로 있습니다. 그런 자가 앞으로 4년이나 임기가 남았습니다. 내각 개편을 요구하는 국민들에게 보란듯이 윤석열은 유인촌, 김행, 신원식 같은 사람들을 장관으로 임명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어쩌다 이 지경이 됐습니까? 이곳 장성에 오늘 이낙연이 장성아카데미 강연자로 왔습니다. 지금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이 극악무도하고 야만적인 윤석열 정권과 여당을 향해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목숨을 건 투쟁을 하며 버티고 있습니다. 이런 때에 한가로이 강연 다니는 이낙연은 누굽니까? 윤석열 정권의 1등 공신 아닙니까?
180석에 힘을 줬을 때 당대표로 있으면서 무엇을 했습니까? 어떤 것도 하지 않고 대권 지지율에 취해 검찰개혁도 하지 않고 조국 장관을 내청겨 버리고 엄중하게 엄중하게 수구 꼴통편에 서서 촛불의 열망을 쓰라린 패배로 만들어버린 장본인 아닙니까? 대선 패배의 책임을 져야 할 자가 뻔뻔하게 낯을 드는 것도 모자라 해당 행위를 하며 원심력을 발휘하고 강연을 하게 둬서는 안 됩니다. 대장동에는 없는 것도 사실로 만들어 개거품을 물고 늘어지더니 친일 파쇼 정권에는 객소리 못하는 이낙연은 진정한 수박의 수괴입니다. 대선 때 경선에 패배한 후 어떻게 했습니까? 이런 자가 장성에 와서 강연을 하게 한 이 개호와 김한종은 국민을 바보로 하는 것입니까? 이런 자가 아무런 저항 없이 이곳 장성에 와서 강연하고 강연료까지 받아가게 둬야 되겠습니까? 저희 장성 동학 촛불행동은 이낙연의 민주당 탈당을 촉구합니다. 정계 은퇴를 촉구합니다. 그러기에 앞서 장성 방문과 강연을 강력히 반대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여기에 모였습니다. 윤석열을 놔두고 이낙연 패거리를 놔둔다면 대한민국은 무너지는 정도가 아니라 다 죽습니다. 주권이 국민에게 있고 공복은 주인의 종임을 상기시킵시다. 국민 여러분, 함께 참여하고 연대하여 행동할 때 우리의 존엄을 빼앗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민주당은 이재명으로 단결하여 친일 파쇼 정권을 타도하고 진정한 민주주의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이재명 당대표로 단결하여 윤석열을 타도해야 할 시국에 강연이 웬 말입니까? 민주당 해당 행위자 대한민국을 망치는 이낙연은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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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0석 당대표 때 뭐 했습니까? 총리 시절에 뭐 했습니까? 국민들은 당신의 정체성을 다 알고 있습니다. 수박 수괴 이낙연은 탈당하라!
300번 압수수색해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대장동은 그렇게 개거품 물고 늘어지더니 윤석열 양평고속도로는 꿀망은 벙어리냐, 가재는 개편, 검둥개는 돼지편, 너희 당 국힘당으로 입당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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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낙연은 장성 땅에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저희가 적은 소수지만은 여기에 모인 의미는 뭐 어떤 물리적 행사를 하러 온 것이 아니고 이 동학 혁명 정신이 배어있는 문무력 장성 지역에 더군다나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을 지냈던 분이 이 어려운 시국에 호남의 상징인 또 텃밭이 민주당이라고 할진대 지금 비상시국이라고 할 수 있는 당대표가 목숨을 걸고
최대한 저희들이
단식하고 있는 이 시국에 대한민국을 어떻게 살린다는 이런 명분 하에 시국 강연을 한가하게 할 수가 있는가. 대표적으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도 장성을 이 시국에 선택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여기 모이신 의식 있는 분들이라면은 분노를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뭐 크게 인원이 모이지 못했지만은 이 상징적인 반대 목소리를 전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오늘 집회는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